당신은 행복해집니다. 온 우주의 기운이 당신을 도와주고 있으니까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50이 넘으면 주변에 점점 사람이 없어지는 이유에 대해 분석해보고 그 대처 방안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나이가 들면 지인들과 가족들과 여유로운 삶을 보내며 여생을 즐겨도 모자랄 텐데 그렇지 못하게 된다면 이보다 슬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여생에 무조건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이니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1. 나이와 건강 문제. 가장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이유는 신체적인 변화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신체적인 건강은 점차 약화되기 마련입니다. 50대가 되면 관절 통증, 만성질환, 고혈압, 당뇨병 등 다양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개인의 생활에 많은 영향을 미치며 활동적인 생활을 어렵게 만듭니다. 건강상의 문제로 인해 활동을 줄이거나 외출을 자주 하지 않게 되면 자연스럽게 사람들과의 교류가 줄어들게 됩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령의 부모님을 돌보거나 자신의 건강 문제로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이로 인해 개인적인 사회적 관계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고 자주 만나던 사람들과의 관계도 약해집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건강이 최고의 재산이다. 랄프 왈도 에머슨. 이 명언은 우리가 건강을 유지하고 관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신체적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신 건강을 돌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몸이 힘들다고 해서 모든 사회적 활동을 끊는 것보다는 자신의 한계 내에서 활동을 계속 이어가고 적당한 휴식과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건강을 유지하는 운동으로는 가벼운 산책이나 요가, 스트레칭 등이 있으며 이를 통해 다른 사람들과의 만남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 2. 가족과의 관계 변화.
50대가 되면 자녀들이 독립하거나 결혼을 하여 집을 떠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부모는 집에서의 일상에서 외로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또한 자신의 부모가 고령에 접어들면서 부모님을 돌보는 책임이 증가하기도 합니다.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외부 활동이 줄어들고 가족관계에 집중하게 되며 이전처럼 친구나 사회적 네트워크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지 않게 됩니다. 게다가 50대에 접어든 사람들은 중년의 위기를 겪기도 합니다. 자녀 양육을 마친 후 자신의 삶에 대해 다시 돌아보는 시점이 됩니다. 이 시점에서 자신만의 취미나 관심사에 집중하게 되면 다른 사람들과의 사회적 관계보다 개인적인 성장에 더 많은 에너지를 쏟게 됩니다. 이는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거리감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현명할까요? 가족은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들을 사랑하는 장소이다. 존 퀸시 애덤스. 이 명언은 우리가 가족과의 관계를 어떻게 소중하게 여겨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50대가 되면 가족의 변화를 맞이할 때가 많지만 그 변화는 반드시 부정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자녀가 독립하면서 자신의 시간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기도 하고 부모님을 돌보는 과정에서 사랑과 돌봄의 가치를 더 깊게 느낄 수 있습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 벗어나기보다는 가족 내에서 여유와 사랑을 찾아가며 자신만의 시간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 직장 내 변화와 은퇴. 50대가 되면 직장에서의 위치와 역할도 변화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시점에서 경력의 정점을 찍고 후배들에게 자리를 양보하거나 은퇴를 준비하게 됩니다. 직장 내에서의 사회적 관계는 대개 업무를 중심으로 이루어지며 은퇴 후에는 그런 관계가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됩니다. 사람들은 새로운 일을 찾거나 다른 활동에 집중하게 되어 직장 내 네트워크가 약화됩니다. 또한 50대에는 자신의 직업에 대한 불안감이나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인간관계에서도 영향을 미쳐 사람들과의 깊은 대화나 만남을 꺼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과거에 비해 사회적 활동이 줄어들고 자기 중심적인 생활로 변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럼 우리가 변화에 어떻게 대처하는 게 현명한지 알아보겠습니다. 변화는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는 것이다. 제프 베이조스. 은퇴를 준비하는 과정이나 직장에서의 변화를 맞이할 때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이나 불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명언처럼 변화는 단지 끝이 아니라 새로운 기회의 시작입니다. 직장에서의 역할 변화는 자신에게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은퇴 후에는 다른 취미를 찾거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사회적 활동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신이 그동안 놓쳤던 관심사를 다시 시작하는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4. 가치관과 우선순위의 변화. 50대가 되면 사람들은 자신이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나 우선순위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청년 시절이나 30대에는 친구들과의 모임이나 활동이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다면 50대에는 그것보다는 개인적인 성취, 여유로운 삶, 건강 등이 더 중요한 요소로 떠오를 수 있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사회적 교류보다 자신에게 유익한 시간에 집중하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서 사람들은 더욱 신중하게 친구나 사람들과의 관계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동안의 삶에서 많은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진정한 관계와 그렇지 않은 관계를 구분하게 되고 진정한 우정이나 깊은 관계만을 남기게 됩니다. 이는 곧 사회적 네트워크가 좁아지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행복해야 할 노년에 이렇게 살면 안 됩니다. 아인슈타인은 이에 대해 뭐라고 했는지 보실까요? 삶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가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는 것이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이 명언은 우리가 삶에서 진정 중요한 것에 대해 성찰하게 만듭니다. 50대 이후 사람들은 자신에게 무엇이 중요한지를 파악하고 그것에 집중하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이 시점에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와 다른 사람들에게 무엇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 고민하는 것도 큰 의미를 갖습니다. 내면의 성장이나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활동을 통해 사회적 관계를 더욱 가치 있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우정과 깊은 관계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5. 사회적 관계에서의 피로감. 나이가 들면서 사회적 관계에서 느끼는 피로감도 커지게 됩니다. 20대와 30대의 사람들은 비교적 많은 사람들과 자주 교류하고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면서 사람들과의 관계를 넓혀갑니다. 하지만 50대가 되면 사람들과의 교류가 피로하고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시점에서 필요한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됩니다. 또한 50대가 되면 주변 사람들의 상황이 달라지기 때문에 예전처럼 쉽게 소통하고 교류하는 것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친구들이나 지인들이 가족 중심으로 활동하거나 건강상의 이유로 사회적 활동을 줄이면서 점차 주변에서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적어지게 됩니다. 이런 피로감은 누구나 공감할 텐데요. 시간 관리의 대가였던 스티브 잡스는 사회적 관계에서의 피로감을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는 것이다. 스티브 잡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피로감을 느끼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관계를 소홀히 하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합니다. 지나치게 많은 사람들과의 교류보다는 진심으로 소중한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를 선택하고 그들에게 진심을 담아 시간을 투자함으로써 더욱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6. 사회적 변화와 고립. 현대 사회는 점점 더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전보다 더 많은 시간을 디지털 기기나 인터넷을 통해 보내며 실제 대면 관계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특히 50대 이상의 사람들에게 더 뚜렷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디지털 기술에 익숙하지 않거나 오프라인 활동을 선호하는 사람들은 사회적 고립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직장 내에서도 세대 차이가 커짐에 따라 상호 이해가 어려운 경우가 많아지고 이는 사회적 관계에 영향을 미칩니다. 세대 간의 차이로 인해 50대 이상의 사람들은 동료들과의 소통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세상은 항상 변한다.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 헤라클레이토스. 이 명언은 변화는 불가피하고 그 변화에 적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디지털 사회에서 고립되지 않기 위해서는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이를 통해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균형을 맞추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기술을 활용하여 소셜 네트워크를 강화하거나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이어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변화하는 사회에서 능동적으로 적응하면서 다양한 방식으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7. 경제적 요인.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50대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은퇴 준비를 하거나 자녀 교육과 같은 경제적인 부담을 덜어내고 상대적으로 여유를 갖는 시점에 이릅니다. 이때 사람들은 외식이나 여행 등 여가 활동을 줄이고 더 절약적인 생활을 추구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예전처럼 사회적 모임이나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게 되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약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은퇴 후에는 수입이 줄어들기 때문에 외출이나 다양한 여가 활동을 줄이고 경제적으로 자신에게 필요한 부분에 집중하게 되면서 외부와의 접촉이 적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제적 이유가 사람들과의 교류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돈은 삶을 사는 도구일 뿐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 헨리 포드. 이 명언은 우리가 경제적 어려움을 겪을 때 돈이 전부가 아니며 삶의 진정한 가치는 그 자체로 존재한다고 일깨워줍니다. 경제적 여유가 줄어들 때는 꼭 돈을 써야만 하는 활동이 아니라 여유를 즐기고 가치 있는 경험을 추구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가벼운 산책, 친구와의 차 한잔, 가족과의 소소한 시간들이 그 어느 때보다 소중할 수 있습니다. 경제적 요인에 휘둘리기보다는 삶의 질을 높이는 활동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50대가 넘어가면서 사람들과의 관계가 점차 줄어드는 이유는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신체적, 사회적, 경제적, 심리적 변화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개인은 자연스럽게 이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건강의 문제, 가족의 변화, 직장에서의 변화, 가치관의 변화 등 여러 요소들이 맞물려 사람들과의 관계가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나이 듦의 자연스러운 일부분이며 이는 사람마다 다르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결국 50대 이후의 삶은 자신만의 의미를 찾고 내면의 평화를 추구하는 시기로 변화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50대 이후의 변화는 필연적입니다. 신체적, 사회적, 경제적 요인들은 자연스러운 흐름이지만 그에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우리의 삶의 질을 결정짓습니다. 명언을 통해 각 상황에 맞는 태도를 찾고 자신만의 삶을 의미 있게 살아가는 법을 배워 나가야 합니다. 오늘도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에 일부라도 힐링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창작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른 좋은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며 그것은 많은 다른 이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지혜를 담은 내용들을 창작해 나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